제가 소개할 사건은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 벌어진 마라톤 전투입니다. 당시 페르시아 제국은 막대한 병력으로 그리스를 정복하려 했습니다. 목표는 아테네와 에레트리아였고, 약 이만 명에 달하는 군대를 마라톤 평원에 상륙시켰습니다. 반면 아테네군은 고작 만 명 정도였고, 오직 플라타이아라는 작은 도시국가만이 지원을 보냈습니다. 수적으로는 절반에도 못 미치는 열세였습니다. 이때 아테네의 장군 밀티아데스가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회의에서 지금 싸우지 않으면 아테네는 결국 분열하고 페르시아의 노예가 될 것이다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과감한 전략을 사용했는데, 중앙을 일부러 약하게 두고 양익을 강화해 적을 포위하는 전술이었습니다. 아테네군은 전례 없이 빠른 속도로 돌격해 적과 맞붙었습니다. 당시 그리스인들은 페르시아 군복만 봐도 두려움에 떨곤 했지만, 이 전투에서 처음으로 그 공포를 이겨냈습니다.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약 육천 명 이상 전사했고, 아테네군은 약 백구십이 명만 잃었습니다. 전투 후 아테네군은 서둘러 아테네시로 귀환해 바다로 들어온 페르시아군의 재공격까지 막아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군사적 성과가 아니었습니다. 작은 도시국가들이 단결하고 전략을 세운다면 거대한 제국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사건이었습니다. 마라톤 전투는 훗날 그리스 세계가 페르시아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토, 토대를 마련한 매우 상징적인 승리였습니다.
건축공학과 서혜은입니다. 다리우스 왕의 스키타이 원정 이야기입니다. 스키타이의 기원입니다. 스키타이인들은 자신들이 세상에서 가장 젊은 종족이라고 전해왔습니다. 하늘에서 황금 물건들이 떨어졌고 황금 물건들을 차지하려다 막내만 성공하였습니다. 왕권은 막내가 가지게 되었고 천년 가까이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전설입니다. 헤라클레스가 엄청나게 추위 속에서 스키타이 지역에 머물다 괴물 여인과 만나 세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활을 당기고 허리띠를 멜 수 있는 아이에게 왕이 되라 하였고 막내인 스키테스가 이를 수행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스키타이인의 풍습입니다. 말을 타고 화살을 쏘는 유목민입니다. 전쟁에서 처음 죽인 적의 피를 마시고 두개골을 전리품으로 분배합니다. 예언자들이 점을 보고 왕이 죽으면 왕의 시종들이 교살당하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다리우스의 원정입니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은 스키타이를 정복하기 위해 칠십만 명의 인원을 이끌고 스키타이 본토에 도착하였습니다. 스키타이는 도망치고 페르시아군의 급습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스키타이 왕은 다리우스에게 새, 쥐, 개구리, 화살을 선물로 보냈습니다. 하늘을 날아오르거나 땅속에 숨거나 화살을 맞을 거라는 경고였습니다. 스키타이의 기술에 밀려 페르시아 군은 원정을 실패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축공학과 일 학년 송재훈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도니아에 대한 페르시아군의 복종 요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페르시아의 메가비조스가 마케도니아의 가장 명망 있는 페르시아인 칠 인을 사절단으로 보냈습니다. 그들은 궁전에 도착하여 다리우스 왕에 대한 항복의 표시로 흙과 물을 요구했습니다. 마케도니아의 아민타스 왕은 그들이 요구한 것을 내주고는 연회를 열어서 그들을 환대했습니다. 하지만 왕실 여자들을 불러서 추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민타스 왕은 화가 났지만 참은 반면 그의 아들 알렉산드로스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알렉산드로스는 젊은 남성들에게 여자 옷을 입히고 왕실 여자들과 바꿔치기를 해 페르시아인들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얼마 후 페르시아 부대가 사절단을 찾아 나섰지만 알렉산드로스가 부대의 대장에게 뇌물을 주어 매수했습니다. 그렇게 이 사건은 영원히 묻혔습니다. 저는 이 사건으로 교훈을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누구든지 만만하게 보면 안 되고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